그 근육통에 붙이는 파스 있나요? 허리나 관절 쪽에 붙이려고요. 그 소염 진통제하고 그리고 몸살감기약을 생약 성분으로 좀 있으면 주실래요?
소염진통제랑 몸살감기약 둘 다 생약으로 되어 있는 거예요.
예, 예.
소염진통제는 어디에 드시는 거세요?
근육통에 먹는 거죠?
근육통에.
예. 예, 수고하세요. 안녕하십니까, 고놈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무료입니다. 자, 오늘은 몸보신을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집 나와서 아프면 서글픈데 몸도 안 좋고 그동안 또 몸보신도 못한 것 같아서 좀 먹거리를 사려고 와 봤습니다. 벌써 크리스마스 분위기가 납니다. 오늘은 봉지 삼계탕을 한번 먹어볼까 하는데 있는지 모르겠네요. 자, 여기는 꼭 필요한 물건들만 있는 곳이라 삼계탕의 시즌이 끝났기 때문에 어쩔지 모르겠습니다. 삼계탕은 안 보이는데 더 찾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 역시 철이 지나서 그런지 안 보입니다. 먹을 만한 게 없습니다. 만만한 소고기나 사서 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 봉지 삼계탕이 안 보이는데요. 봉지 삼계탕이 안 보여요. 달걀도 하나 사고 없어요. 저기 가서 닭곰탕 하나 가져올게요. 자, 삼계탕이 없으니까 닭곰탕이라도 사서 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걸로 확인했습니다. 삼계탕 대신에 닭은 닭이니까. 그리고 자, 먹는 거 잘 먹어야죠. 닭도 한 마리 사서 먹어볼까 합니다. 찾았습니다, 삼계탕. 여기 게 맛있어요. 요거 갖다 놓고 올게요. <laughs> 자, 삼계탕이 냉동에 없고 냉장에도 없고. 미안하다 곰탕아, 너는 다음에 보자. 자, 라면도 하나 샀고요. 이제 뭐 살 건 다 샀고, 지난번에 이 맥심의 원두커피를 조금 맛이 그랬습니다. 드립이 없고 다 캡슐만 있네요. 이제 뭐 스타벅스는 왜 안 나오는지 모르겠네요. 드립이 하나 나오면 좋을 텐데.
없습니다. 자, 과일들도 많이 있고,
건강을 생각하고 제안하는 저희 농산코너를 찾아주신 고객님께 감사의 말씀드리며 농산코너.
삼계탕을 먹으려면 뭐가 있어야 되는데, 삼계탕을 먹기 위해서 바로 살 수는 없고, 자, 요거 하나 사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한 집입니다. 확실히 나오면 무조건 한 집이 되네요. 참. 오늘은 생각보다 적게 나왔습니다. 많이 샀는데, 옷까지 하나 샀는데 10만원. 오늘 할인 좀 받고, 원래 이렇게 돼야 정상인데, 자, 오늘 거하게 한번 몸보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또 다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바람도 쌩쌩 불고 완전히 겨울입니다. 와, 장난 아닌데요, 날씨. 자, SD카드가 말썽을 부려서 SD카드 하나 사려고 지금 전자매장을 가고 있습니다. 아, 참 여러가지가 말썽이네요. 아이폰이 궁금했습니다. 저는 카메라의 성능이 제일 궁금했습니다. 자, 이렇게 터치를 하면 초점 이동이 됩니다. 그게 참 저는 근데 조금 기계적, 물리적 프로세싱의 한계를 느낀다고 해서 구경만 한번 해봤습니다. 저희 동네보다 낫습니다. 속도도 160에 90. 그냥 아쉬운 김에 하나 사서 써보고요. 지금 사용하고 있는 액션캠에 꽂을 겁니다.
It will reveal to you why it is true that whatever the mind can conceive and believe, the mind can achieve. When you speak of your poverty and lack of education, you are simply directing your mind power to attract these undesirable circumstances. Because it is true that whatever your mind feeds upon, your mind attracts to you. Now you see why it is important that you recognize that all success begins with definiteness of purpose, with a clear picture in your mind of precisely what you want in life. On page 2 of your notebook, write down a clear statement of precisely what you intend to give in return for that which you desire from life. And then start in right where you stand now to begin giving.
자, 간단하게 사진 촬영 좀 하고 커피 한잔 하고 갑니다. 가서 또 몸보신하고 쉬어야 내일 또 일을 하니까요. 수고하세요. 자, 이제 저녁에는 아주 열심히 먹는 일만 남은 것 같습니다. 좀 거하게 사왔습니다. 집 떠나면 고생이고 몸도 안 좋고. 자, 보양식을 뭐 별거 있겠습니까? 잘 먹고 잘 자면 되는데 그게 <clears throat> 안 되기 때문에 뭐 방법은 없고요. 여튼 이제 다음에 장 보러 갈 때는 종량제 봉투를 가지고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저희가 양평 사는 것도 아닌데 계속 쌓이고 있습니다.
밥은 좀 천천히 먹더라도 삼계탕은 미리 좀 데워놔야 푹 데워서, 저 개인적으로 이 참 홍보하는 거 아니고요. 참프레 게 제일 맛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여기 제품을 개인적으로 봉지 삼계탕은 저는 여기 제품을 좋아하는데, 이제 뭐 협찬받거나 그런 거 전혀 없습니다. 그냥 개인적입니다. 개인적. 자, 뼈가 으스러지게 약한 불에 천천히 천천히 데워봐야 될 것 같습니다. 밥은 좀 천천히 먹어도 준비를 해놔야 될 것 같습니다. 후라이드 치킨은 냉장고에 보관하고 먹어도 식어도 저는 맛있습니다. 그렇게 드시는 분들 많을 겁니다. 거의 한 달 만에 먹어보는 치킨인 것 같습니다. 맛이 좋습니다. 오늘은 거하게 먹어보겠습니다. 스테인리스 후라이팬이라 기름을 두르지 않으면 고기가 달라붙습니다. 또 시커멓게 타고요. 그래서 기름을 둘러서 살짝 튀기는 형태로 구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삼계탕도 잘 익었고 고기도 정말 맛있게 구워지고 있습니다. 몸보신 확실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집 떠나서 아프면 고생입니다. 그래도 오늘 하루 맛있게 몸보신도 하고 잠깐이나마 카페에 들려서 또 빵과 차 한잔 하고 여유를 즐겨봤습니다. 집 떠나서 생활하는 게 그렇게 녹록치가 않습니다. 그리고 뭐 환경도 열악하고요. 하지만 또 이렇게 일하면서 지내야 하는 게 또 제 삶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고요. 또 열심히 영상 편집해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gonomTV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앞으로도 양평에 있으면서 이런저런 얘기들, 소소한 얘기들 담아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